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름대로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이지요. 한때 목적을 이끄는 삶이라는 책이 한국교회에 큰 유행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책장에 찾아보니까 저희 집에도 세 권이나 이 버전별로 나와져 있더라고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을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목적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해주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두 번째 편지를 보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는 총 세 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각 장마다 하나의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일 장에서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먼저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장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계속해서 성장해 가고 있었습니다. 풍성하다라는 말은 넘쳐 흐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넘쳐 흐른다는 것은 우리가 흔히 충만이라고 표현합니다. 성령 충만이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성령이 넘쳐 흐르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랑은 넘쳐 흘렀어요. 그 넘쳐 흘린 사랑은 데살로니가 지역뿐만 아니라 저 멀리 예루살렘 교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모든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랑으로 위로를 받았어요. 다음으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환난을 위로합니다. 초대교회의 시작은 순탄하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박해와 어려움이 있었어요. 역경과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무언가 붙들어야 될 목표와 분명한 소망이 필요했어요. 교회의 목표와 소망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고 또 환난을 가하는 자들에게는 그에 합당한 심판이 내려지게 될 것이라는 것이 교회의 소망이었어요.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은 초대교회가 바라보았던 소망을 담은 신앙 고백입니다. 초대교회는 이러한 신앙 고백을 구약 성경 속에서 찾아서 환난을 이겨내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신앙 고백이 있죠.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 또 우리 신앙이 분명해지지 않을 때, 우리의 목표가 흐려질 때마다 우리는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의 분명한 신앙의 목적을 찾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신경은 성경책 맨 앞 표지 뒤에 있습니다. 날마다 이 사도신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바울은 항상 교회와 함께 서로를 기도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성도는 기도의 삶을 살아야 돼요. 이 기도에는 훈련이 필요하죠. 매일 시간을 정해서 또 장소를 정해서 기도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얼마만큼 기도할 것인지 그 기도의 분량도 정해서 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해요. 그리고 그 분량을 점점점 늘려가고 또 그 횟수를 늘려간다면 우리의 기도는 더욱더 풍성해지게 될 것입니다. 갑자기 많아, 많이 하는 것보다는 꾸준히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더 유익한 것이죠. 바울은 교회가 부르심에 합당하도록 또 기쁨이 넘치도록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분명한 목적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는 기도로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또 대학생들은 또 개강을 했습니다. 새로운 한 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샬롬.